동식 좋은아침. 아유, 어떡해. 3일 동안 안 보여서 나갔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컨테이너에 갇혀 있었어. 아유, 어떡하니. 이제 밥 먹고 간식 먹고. 야, 동식, 동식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이뻐라. 이들. 벚꽃 좀 봐. 응? 벚꽃 좀 봐. 아우, 너무 시끄러워, 이덕이는. 좀 시원해졌나? 에헤. 작품 평론을 써달라 했더니 그렇게 써놓고 가버렸어요. 꽃을 심고 나무를 심고 잘 자랄 수 있도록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. 나비. 박제해 가지고 싶은 그 꽃을 영원히 가지고 싶은 바람에 꽃을, 나비를 그려냈는데, 역시 평론은 가장 가까운 사람, 가장 잘 아는 사람이 해야 돼, 그지? 순삼, 아기 왔다, 그지? 응? 아유, 이뻐라. 동식, 어디 가지 마라. 아, 글쎄. 아이고, 산벚꽃이 핀 거 봐라. 아이고, 고생했구나. 많이 못 폈네, 작년보다. 아유, 장미 좀 봐. 아유, 올해는 장미를 꼭 보여다오. 아이고, 이쁜 꽃. 동식. 아이고, 이쁜 거야. 아이고, 이쁜 거야. <laughs> 어구, 놀랬어. 응? 아, 진짜 하루하루 다르게 쑥쑥 올라온다, 그지? 요렇게 어제는 요렇게 있다가 오늘은 요렇게 펼쳐졌네, 잎이.
이뻐라. <laughs> 오, 예뻐라. 정말. 눈부신나. 아, 흰색 정말 이쁘다, 그지? 불안한지 계속 따라다니네. 더워. 나가자. 응? 어, 모두 모두 좋은 날. 안녕. 안녕. 동식 안녕. 안녕. 동창. 안녕. 아이고 귀여워라. <laughs> 아이 이뻐라. 안녕.